던데요, 더라고요. 의미 차이 설명할게요. 더라고요는 이렇게 내가 직접 봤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내가 들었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이렇게 내가 알게 된 사실, 직접 경험해서 알게 된 사실에 이렇게 사용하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내가 보고 듣고 알게 된 사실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문법이 더라고요이다. 기억하시고요. 어제 간 식당의 음식이 맛있더라고요. 전에는 몰랐어요. 그런데 그 식당의 음식이 맛있는 것을 언제? 어제 가서 새롭게 알게 됐어요. 라는 의미고요. 방금 영수 씨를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있더라고요. 몰랐어요. 전에는 몰랐어요. 방금 영수 씨를 만나서 알게 됐어요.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여자친구가 있는 것. 이렇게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표현하는 문법이 더라고요이다. 기억하시고요. 던데요는 이렇게 사전 의미를 찾아보면은요. 설명하거나 묻거나 제안하기 위해서 과거를 회상하는 표현이에요. 과거를 회상. 그래서 더라고요의 더와 비슷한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안하기 위해서, 질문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법이 던데, 던데요 라는 거예요. 또 내가 먼저 얘기를 해요. 회상을 했던 과거의 일들을 회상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청자, 내 말을 듣는 사람의 태도, 행동을 기다리는 거예요. 정리하면은요. 회상해서 질문을 하려고. 그 식당 음식이 맛있던데요. 맛있던데. 존댓말은 던데요. 반말은 던데 하시면 돼요. 너도 그 식당에 가본 적이 있어? 이렇게 질문하기 위해서 회상 그리고 질문. 중요한 건 질문이라는 거예요. 또 과거를 회상해서 제안을 하려고. 그 식당 음식 맛있던데 그 식당에서 밥을 먹을까? 아니면 과거를 회상해서 명령을 하려고. 그 식당 음식이 맛있던데 식당에 전화해서 예약 좀 해라. 뭐 설명도 괜찮아요. 또 과거를 회상하고 상대방의 응답을 기다릴 때 선생님, 전 그 식당 음식이 참 맛있던데요.
이렇게 끝. 그럼 선생님에게 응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선생님, 제발 같이 가자고 말씀해 주세요. 그 식당에서 밥을 사주겠다고 해주세요. 이렇게 응답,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지 않는 응답도 괜찮아요. 어쨌든 상대방의 응답을 기다릴 때 사용하는 문법이다. 이런 차이예요. 그래서 던데요, 더라고요를 다시 정리하면 특별히 하고 싶은 표현이 있을 때 권유, 명령, 질문, 그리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설명을 이야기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의 질문, 대답을 기다릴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던데요를 사용했으면 반드시 듣는 사람이 질문이나 대답을 해줘야 하는 그 문법이 던데요예요. 반대로 더라고요는요. 그냥 내가 처음 알게 된 사실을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알았어요. 방금 전에, 얼마 전에 알게 됐던 과거의 사실을 지금 생각하면서 사실만 전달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영수 씨가 농구를 잘 하는 것을 오늘 알았어요. 오늘 알았어요. 그래서 그 정보를 전달해요. 영수 씨가 농구를 잘 하더라고요. 영수 씨를 만났는데 고향에 가고 있었어요. 영수 씨가 고향에 가더라고요. 백화점에 갔는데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백화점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알고 있던, 내가 알게 된 사실만 전달하고 있어요. 반대로 영수 씨가 농구를 잘하는 것을 오늘 알았어요. 차홍 씨도 농구를 잘해요? 라고 묻고 싶어요. 영수 씨가 농구를 잘 하던데요. 질문이 하고 싶은 거예요. 차홍 씨도 농구를 잘하세요? 영수 씨를 만났는데 고향에 가고 있었어요. 우리도 고향에 갑시다. 영수 씨가 고향에 가던데요. 우리도 고향에 갈까요? 백화점에 갔는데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나 쇼핑하고 싶어요. 같이 갈까요? 백화점에서 세일을 하던데요. 같이 쇼핑하러 갈까요? 이렇게 질문, 제안 할 때 사용하는 문법이다. 이런 차이가 더라고요랑 있습니다. 영수 씨가 울고 있었어요. 왜 우는지 궁금해서 미선 씨에게 물어봤어요. 미선 씨, 영수 씨가 울고 있던데 왜 우는지 미선 씨는 알고 있어요?
영수 씨가 울고 있었어요. 미선 씨, 영수 씨가 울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른 거예요. 다른 이야기, 다른 질문, 다른 설명, 다른 말이 하고 싶을 때는 던데 사용하시고요. 그냥 울고 있어서 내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전달, 사실만 전달하면 더라고요 입니다. 영수 씨 여자친구가 참 예뻐요. 어디에서 만났는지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그래서 질문합니다. 영수 씨 여자친구가 참 예쁘던데요. 어디에서 만났어요? 지난주에 간 학교 식당의 음식이 맛있어요. 지금 가고 싶어요. 지난주에 간 학교 식당의 음식이 맛있던데 같이 갈 사람 없어요? 지난주에 간 학교 식당의 음식이 맛있었어요. 지난주에 간 학교 식당의 음식이 맛있더라고요. 영수 씨가 사진을 잘 찍더라고요. 영수 씨에게 부탁할 거예요. 영수 씨 사진을 잘 찍던데요. 사진 찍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정리를 하면요. 더라고요는 내가 알게 된 사실을 이야기하는 문법이다. 던데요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명령, 제안, 질문, 뭐 그냥 설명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문법이다. 그리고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의 응답을 기다린다. 그래서 던데요. 나 어제 학교에 갔는데 미선 씨가 있던데요. 이렇게 끝나면 여러분들은 꼭 다른 질문 아니면 대화를 계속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질문이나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던데요는 더라고요랑 다르다. 그런데 비슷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더라고요를 사용해서 명령, 제안, 질문을 만들어도 돼요. 만들어서 사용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린 건 문법의 이야기고요. 여기 노란색은 한국 사람들이 사용해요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